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전달해드리는 더팩트TV 고성싸다낚시 박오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새로운 아주 획기적인 좀 제품을 하나를 좀 소개를 해봐 드리려고 합니다. 한치 낚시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간에 좀 많이 불편하셨던 그런 점을 아주 시원하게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제가 소개를 해드린다고 해서 무조건 사라는 것도 아니고 뭐 이 제품이 무조건 좋습니다라는 것도 아니에요. 정보를 드릴 테니까 보시고 필요하신 분만 구입을 하셔서 잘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한치 낚시를 할 때 보통 이 거치형과 이제 거치형 하나 이렇게 사용을 하고, 그리고 이제 오모리그도 이렇게 하나를 또 사용을 하고 두 대를 사용을 합니다. 거치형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소형 전동릴이나 베이트릴에 사용하는 이 합사 원줄을 수심은 저희가 이렇게 뭐 베이트릴이나 액정에 나오기 때문에 수심에 크게 뭐 이렇게 개의치 않고 액정에 나오는 수심대로 원하는 수심 지점에 바로 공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합사 원줄을 뭐 사실 뭐 어떤 걸 사용을 하셔도 크게 뭐 상관이 없거든요. 뭐 0.6을 사용하시든 0.85를 사용하시든 호수는 이 정도로 사용을 하고, 색상은 또 뭐 블랙을 사용하시든 칼라를 사용하시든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대로 편하신 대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자, 문제는 뭐냐? 불편한 점이 이제 오모리그입니다. 오모리그 할 때 물론 베이트릴로 액정에 수심이 나오는 릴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10분 중에 한 7분, 8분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스피닝 릴을 사용합니다. 스피닝 로드에 스피닝 릴을 장착을 해서 오모리그를 하는데, 이 오모리그를 하면 이 줄을 원하는 수심에 바로바로 공략하기가 이제 힘이 듭니다. 왜냐하면 액정이 없다 보니까 이 줄로서만 수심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저도 이 뭐 수심을 바로바로 공략을 해보기 위해서 뭐 이 면사 매듭으로 뭐 10m씩 마킹도 해보고, 또 칼라도 이렇게 넣어보고, 또 색상이 들어가 있는 10m당 마킹이 되어 있는 합사도 사용을 해보고 여러 가지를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뭐 면사 매듭으로 묶어 놓으면은 낚시를 좀 하다 보면 이 면사 매듭이 이동을 해서 수심이 또 엉망으로 되어 버리고, 또 마킹이 되어 있는 10m씩 마킹이 되어 있는 합사들은 또 색상이 너무 또 어둡게 나와 있어서 사실 바다에 나가면 막상 낚시를 하다 보면 마킹이 헷갈려서 몇 미터가 내려갔는지 10m가 내려갔는지 이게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좀 고민을 하던 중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 하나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무슨 제품이냐 하면 마루후지에서 나온 합사인데 침수 합사입니다. 침수 합사. 지금 제가 알기로는 침수 합사는 처음 나온 것 같아요. 합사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 실이죠. 실이다 보니까 다 뜹니다. 뜨는데 깔아앉는 합사는 거의 없습니다. 물론 뭐 출시가 되어 있는 제품도 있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저희 가게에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들어와 있는 제품 중에서는 거의 다 합사들은 다 뜨는 제품만 들어와 있거든요. 침수 합사는 없는데 마루후지에서 나온 지금 제품이 M6라 해가지고 침수 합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합사는 구합사입니다. 구합사. 구합사인데 제품이 색깔이 요 보시면은 그냥 단색으로 블랙으로 되어 있는 요 원 칼라랑 10m당 이렇게 마킹이 되어 있는 색상이 있는 제품이랑 두 가지가 출시가 되어 있는데, 가격은 200m 제품은 45,000원, 그리고 300m 제품은 62,000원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 구합사의 침수합사 치고는 가격은 절대로 비싼 게 아닙니다. 기존의 다른 제품들에 비하면. 칼라가 어떻게 마킹이 굉장히 잘 되어 있냐 하면, 와, 제가 처음에 색상을 보고 지금 이 화면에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색상이 굉장히 선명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제품이 없었거든요. 현지의 바다에서 제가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지금 저 릴에 보시면 이렇게 감아놨습니다. 감아놨는데 한번 사용을 해보니까 와, 색상이 너무너무 진짜 마킹이 잘 돼 있어서 잘 보입니다. 자, 마루후지 M6 이 칼라 합사 줄 나가는 거 몇 미터씩 이렇게 돼 있는지 한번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렌지 나가죠. 자, 그 다음에 보라색 나갑니다. 아주 선명하죠. 자, 20m 나갔고, 자, 지금 녹색 30m, 그리고 형광색 40m, 자, 파란색 50m. 자, 더 이상은 흘리진 않겠습니다. 칼라 보이죠? 예, 아주 선명합니다. 입질 파악, 뭐 수심, 아, 입질 파악이 아니고 수심 파악. 예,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금 기존에 다른 브랜드에서 나온 이제 요 마킹이 되어 있는 합사예요. 요거는 브랜드에 피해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브랜드는 보여드리지는 않고 색상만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제품도 지금 다른 제품이고요. 자, 요렇게. 자, 요 제품도 지금 다른 제품이거든요. 자, 겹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마킹이 되어 있는 색깔, 지금 기존에 제가 가게에서 판매를 하고 있던 제품은 밑으로 세 가지고요.
메뉴에 있는 게 지금 이번에 마루지에서 M6라고 출시된 합사인데 지금 색깔이 아주 선명하게 구분이 가죠. 이거는 뭐 보기 싫어도 바로바로 마킹이 10m당 되어 있는 거를 정말 편하게 확인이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좀 이 수심에 대해서 스피닝 릴에 오모리그 하시던 분들이 굉장히 좀 힘들었던 부분이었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마킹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아주 편하게 수심을 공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합사다 보니까 말 그대로 깔아앉는 합사입니다. 깔아앉는 합사다 보니까 빨리 수심층에 원하는 공략을 할 수가 있어요. 수심층에 내릴 수가 있고. 근데 이제 조금 한 가지가 이제 좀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인데, 호수는 지금 0.6호, 0.8호, 1호 이렇게 세 가지가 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침수 합사라는 거는 어떤 식으로 이제 만들었냐 하면, 깔아앉는 한 가지의 고텍스라는 이제 심이 있습니다. 이 라인에다가 나머지 합사 8가닥을 감았습니다. 감아서 총 9합사가 되는 거고, 이 정중간에 깔아앉는 한 가지 심을 넣었다 보니까, 심을 넣고 감싸다 보니까 두께가 기존에 이제 다른 브랜드 합사보다 약간은 더 두껍게 나온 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공법이 깔아앉기 하기 위해서 하나를 넣고 거기를 감았다 보니까 그렇게 두께가 살짝이 좀 두꺼울 수밖에 없다는 점은 한 가지 인지를 좀 하시고요. 자, 요게 깔아앉는지 어떤 건지 제가 한번 침수합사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여기 앞에 물컵을 이렇게 두 가지를 딱 준비를 해왔고요. 자, 요거는 지금 M6라고 제가 설명드린 칼라 마킹이 되는 요거를 제가 일부러 조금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만 잘라서, 자, 여기 잘라 있고요. 요거는 다른 타 브랜드 합사를 자르겠습니다. 조금 마킹이 되어 있는, 자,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인데, 자, 요거는 지금 기존에 다른 브랜드 합사고요. 자, 물 위에 띄워 볼게요, 컵에. 자, 요거는 침수 합사라고 이번에 출시한 M6 마루지 침수 합사입니다. 자, 요 두 가지가 띄웠는데 손으로 폭 한번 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담그고, 자, 담겨도 계속 뜹니다. 이 지금 보시면은 찔러도 계속해서 물 위로 수면으로 다시 올라오죠. 자, 요 마루지, 자, M6 요 합사 한번 담가 볼게요. 제가 눌러 보겠습니다. 자, 싹 바로 깔아앉는 게 보이시는가요? 자, 다시 한번 잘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좀 잘라 보겠습니다. 자, 요 지금 넣어 볼게요. 카메라에 잘 잡힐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넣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수면에 떠 있고요. 자, 딱 한번 쳐 보겠습니다. 바로 싹 깔아앉는 게 보이죠? 침수합사 굉장히 낚시할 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시 기념으로 해서 제가 요 지금 브랜드 사장님한테 제 개인적인 독단적으로 너무 제품이 좋아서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한다고 허락을 받고 이벤트를 하는데, 지금 이 출시 기념으로 저희 이제 팩트TV 단독입니다. 그냥 또 알려만 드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을 하시면 갈치 시즌이 또 시작이 되다 보니까 요 지금 갈치, 자, 요거 이제 웜, 예, 갈치 웜입니다. 지그헤드 두 개의 웜 세 가지 교체용으로 해서 플라스틱 케이스에 딱 들어있는 요 제품을 마루지 M6 합사를 구입을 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요거 지금 한 50세트 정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이벤트성으로 제가 무료로, 예, 요거는 같이 구입하시는 분께 선착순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별도로 구입을 하시려면 비용이 조금 듭니다. 요거를 드릴 테니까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참에 구입을 하셔서 잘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봐 드리면 색상이 있는 합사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색상이 없는 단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보통 거치형, 요거는 오모리, 예, 스피닝 로드에 사용을 릴에 사용하시면 되고, 0.6호, 0.8호, 그리고 1호 세 가지가 나와 있고, 200m는 45,000원, 그리고 300m는 62,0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합사고 침수합사라는 거, 예, 요거 알려드리고요. 구입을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댓글에 고정 링크 제가 걸어 드릴 테니까 이벤트성으로, 예, 웜도 드립니다. 필요하신 분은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필요 없는 분들은 제발 패스를 해주세요. 필요하신 분들만 구입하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팩트TV 고성 싸다낚시 박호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